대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면적은 약 77평입니다. 건물은 2015년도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1층 약 12평, 2층 약 20평이고요. 비슷한 건물 12채가 있는 펜션주택 소규모 단지고요. 임장 영상 이쯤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주택에서 바라보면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경계 부분에 석축이 거의 수직으로 3m 정도 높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도로의 폭은 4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진입하면 되고요. 도로가 절개된 걸로 보아 상수도가 들어온 걸로 보여지고요. 석축 사이사이에 잡풀과 잡목이 좀 있습니다. 주위는 소규모 펜션 단지고요.
1층은 약 12평, 2층은 약 20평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철제 계단이 있는데요. 1층과 2층은 분리된 걸로 보여집니다. 1층 앞쪽에 널찍한 목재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중창호입니다. 주차 공간은 넉넉해 보이죠? 전기는 뛰어갔습니다. 이 목재는 벌어져 있고요. 수리가 필요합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외관 모습과 주위 분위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은 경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남양주 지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2023년 11월 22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10시 30분까지 남양주 지원 경매 법정으로 가시면 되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가평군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밑으로 가평군청이 있고요. 좌측으로 포천시, 우측으로 강원도 춘천시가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가평군청과 직선거리는 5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 10분 정도 걸립니다. 차량 10분 거리에는 기본 이상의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고요. 경춘선 가평역과 자라섬, 남이섬도 보입니다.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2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 5분 정도 걸립니다. 차량 5분 거리에는 면소재지가 있어서 웬만한 생활 편의시설은 다 있고요. 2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800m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자동차로 여기서 출발해서 도로 상태 먼저 확인하고 이어가겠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전체적인 도로의 폭은 4m 가까이 돼 보였죠? 건물은 여기에 앉혀져 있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와 이렇게 돼 있어서 남향 또는 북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감정가는 1억 5,700만원 정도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49%, 7,700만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가 필요하고요. 1차와 2차는 유찰이 됐죠. 현재 3차 진행 중이고요. 혹시라도 3차가 유찰이 되게 되면 4차 때는 30% 다운된 5,300만원 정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는 총 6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필지의 지목은 대, 면적은 77.4평, 나머지는 전부 다 도로, 지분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토지의 전체 면적은 91.2평, 토지의 전체 감정가 6,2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지적도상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77.4평입니다. 나머지 5필지는 현황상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지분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도로는 지분입니다.
건물은 2층짜리 단독주택, 1층 12평, 2층 19.8평이고요. 건물의 전체 감정가 9,500만원 정도 잡혔고요. 사용승인은 2015년도입니다. 감정평가서의 건물의 구조를 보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지붕 2층 건물로서 외벽은 모르타르 위 페인팅 마감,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등 마감, 창호는 셰시 창호라고 되어 있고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에 있으며 위생설비와 급배수 설비 및 난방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난방은 보일러에 의한 난방설비는 아니고요. 전기 판넬이라고 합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1층 현관을 들어서면 거실 겸 주방, 방과 욕실이 있고 2층은 1층에서 외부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거실 겸 주방이 있고 방 하나가 있습니다. 방 안에는 욕실 하나가 있고요. 거실 욕실은 여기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1층과 2층은 분리되어 있고 펜션으로 이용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참고로 예전에 이 건물과 이 건물들도 경매에 나왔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이 건물 임장 영상 찍으면서 내부 영상은 이 건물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물건과 면적과 구조가 거의 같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찍었던 임장 영상, 내부 영상을 보여드릴 것이고요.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부를 여기를 보겠습니다. 구조는 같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실을 들었으면 신발장 두 칸이 있고요. 싱크대가 보이고요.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고요. 내부는 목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건물은 경매 물건은 아니고요. 앞쪽에 있는 건물인데요. 이 건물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2층 공간도 살짝 보겠습니다. 전실을 들었으면 신발장 두 칸이 있고요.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창문 두 개가 있고요. 2층에는 천창이 있고요. 채광창입니다. 욕실 공간이고요. 주방 모습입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 2층에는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욕실이 있고요. 2층에는 욕실이 두 곳입니다.
감정가는 1억 5,700만원 정도 잡혔죠. 현재 최저가는 7,700만원 정도 되는데요. 건물 가격은 거의 없고 토지 가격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이고요. 건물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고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도 같습니다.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고요. 옥션 통해서는 편리하게 등기부 현황 건물 옆에 건물 등기와 건축물 대장을 바로 열람할 수가 있고요. 등기부 현황 토지 옆에도 토지 등기와 토지 대장을 바로 열람할 수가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그래도 매각 물건 명세서는 봐야겠죠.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거고요. 하자나 문제가 있으면 여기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건물 면적은 공부상 면적과 현황상 면적이 다르다고 나와 있고요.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요. 발코니 부분이 확장된 걸로 보여지죠. 그래서 최저 매각 가격은 현황에 의한 면적을 반영한 금액이라고 나와 있고요. 매각 물건 명세서까지 살펴봤는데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회원 가입 시 1일 무료, 지금 결제하시면 평생 30% 할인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대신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SH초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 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